안 됐어요. 안녕하십니까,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 오늘은 전기실 접지 어, 뭘 하는가 하면 어, 어제 배관했으니까 오늘은 수막 처리봉에서 찍어 가지고 어, 일 차 갖다 놓는 거, 그리고 이 차에 지브이 입선 넣을 수 있는 데까지 넣고 전선 남은 걸로 뭐 하, 아무튼 그거 하러 갑니다. 자, 가서 한번 또 찍, 찍는 거 한번 찍어 놓고 보여드리던가 찍는 거 보여드리던가 하, 하겠습니다. 자, 이동. 슝! 예? 예. 지금 세 개밖에 안 찍었잖아요. 세 개밖에 안 찍었으니까 여섯 개 더 찍어요. 자, 지금은 자, 접지, 전기실 접지 수막 처리봉 설치해서 일 차 접지 함으로 올려주는 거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어떻게 됐는가? 요렇게 지금 수막 처리봉을 철근에 하나도 안 걸리게 요렇게 해서 설치를 했죠. 했는 걸 지금 접지함으로 올리고 있습니다. 또 이야기 막 하지 마십시오. 이거 하는 현장마다 다, 다 틀리더라고요. 자, 그리고 테스터 두 개, 두 개도 절로 끌어줘야 하고. 자, 해보자. 송캠이 시작! 자, 이제 전기실 다대 다 세우고, 전기실 다대 다 세우고, 수막 처리봉 철근에 하나도 안 닿게 해서 꺾어 가지고 싹 해서 접지함 설치 완료. 끝!